안녕하세요, 블로그쟁입니다. 블로그를 하시다 보면은 사진이나 내용을 참고하고 싶은 블로그가 있는데 거기서 마우스 우클릭 금지 설정이 되어 있어서 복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지금도 제가 로그인을 하지 않고 제 블로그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제 거에도 보시면 이렇게 클릭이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마우스 우측 버튼 해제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마우스 우클릭 해제를 위해서는 크롬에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여기 점 3개 모양의 설정이 보이죠. 그럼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확장 프로그램에서 크롬 웹스토어 방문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드래그 프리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럼 여기 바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고 크롬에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눌러주시면 바로 추가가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확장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럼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드래그 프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이 있고 수동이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수동 상태를 권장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수동으로 해두신 다음에 해당 사이트에 가서 지금 클릭이 안 되는데 여기에서 여기 확장 프로그램을 눌러서 제한 풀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로 제한이 풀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마우스 우측 버튼도 이렇게 클릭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방법으로 크롬에서 간단하게 마우스 우측 버튼 해제가 가능하시니까요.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블로그와 IT 관련 영상들을 꾸준하게 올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